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밴쿠버 근교 도시인 칠로악에 소재한 Great Blue Heron Nature Reserve에 와 있습니다. 우리 한국말로 얘기하면 왜가리 서식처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곳 왼쪽에 보이는 건물은 여러 가지 전시물을 전시해 놓은 전시관이 되겠습니다. 새의 그 어떻게 보면 박제로 놓은 새들 모습도 있고요. 이곳에 사는 모든 새들을 또 물고기들 이런 것들을 박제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안내판에 여러 가지 강도 보이고요. 중간에 호수도 보이고 여러 산책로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안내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물이 상당히 이쁘게 만들어 놨는데요. 전시관에 지금 들어가는데 앞에 보시면 왜가리 새 모양도 보이고요. 전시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ift shop도 있고요. 예, 한번 안에 어떤 모습이 있는지 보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 Great Heron 전시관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실제로 여기 살고 있는 짐승들 이렇게 예쁜 모습들이 여기 보이습니다. 여기 보면 deer, 큰 사슴도 보이고요. 또 여기 오수리라 그러나요? 보이고 여러 가지 새들도 보이고요. 또 매도 보이고, 와우, 여기 보시면 독수리, 와우, 와우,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독수리도 보이고, 어, 이게 독수리인가요? 학인가요? 흰머리 독수리는 여기 있네요. <laughs> 와우, 여기, 와, 실제로 흰머리 독수리 보입니다. 지금 흰머리 독수리가 인상을 쓰고 있습니다. <laughs> 예, 흰머리 독수리도 보이고요. 여러 가지 gift shop 건물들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예, 저기도 새가 한 마리 나르고 있습니다. 예, 요 공중에도 어, 요 지역에 살고 있는 모든 짐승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사실 요 앞에 강이 칠루악 Feather River인데 엄청난 물고기가 한 마리 보이죠? 이게 어, spring salmon이 되겠습니다. 연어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옆에 밖에 지금 사람이 지나가는데, 예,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물고기. 그리고 여기 조금 전에 소개한 Great Blue Heron, 우리 한국말로 치면은 왜가리가 되겠습니다. 왜가리 전시가 되어 있고요. 또 여기에 여러 가지 올빼미도 있고 여러 가지 새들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 새 알들도, 알들도 이렇게 전시해 놨네요. 새 알들도 이렇게, 와, 알이 엄청 크네요. 여기 참 재밌는 장면이 하나 있는데요. 이곳을 방문한 사람들, 전 세계에서 방문한 사람들을 이렇게 핀으로 꼽아놨습니다. 그러니까 알래스카에서도 왔고, 미국의 여러 사람들 다녀갔고요. 밴쿠버에서는 말할 것도 없이 엄청 많이 와 있고, 여기 보시면 사우스 아메리카에서도 여기를 visit 했고요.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들도 많고요. 또 여기 보면 유럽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왔습니다. 와, 여기 코리아도 있네요. 한국에서도 엄청 많이 왔네요. 일본 사람들도 와 있고, 와, 노스 코리아에서도 왔네요. 방문 여기를 왔다 갔네요. 예, 여기 재밌는 사진 보고 계시고, 또 호주에서도 이렇게 다녀갔고, 인도네시아에서도 다녀갔고, 파키스탄, 어, 중동 지역에서도 많이 다녀갔네요. 예. 이렇게 전 세계에서 여기를 다, 예, 많이 다녀간 모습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재밌는 세계지도 보셨습니다. 예, 이곳은, 어, 제일 유명한 것이 heron이라고 영어로는 얘기하고요. 한국말로는 왜가리라는 새인데요. 이 새들이 이월달, February, March, April, May 일 년 내내 June, July, August, September 지금 거의 한 구 개월 동안 어떤 모양인지를 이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이 대강 볼 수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어, 전문가 되시는 분이 오면은 같이 인터뷰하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Great Blue Heron 전경 잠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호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새를 볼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새들은 보이지가 않고, 어, Canadian들이 자전거를 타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아까 제가 지도에서 보여드렸듯이 이 안에 오면은 사람에 따라서 한 시간에서부터 하루 종일 이렇게 시간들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산책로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새들도 볼 수 있고 여러 물고기들 또 동물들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망원경이 있어서 이 망원경을 통해서 멀리 흰머리 독수리나 새들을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예, 저는 밴쿠버 근교의 칠로왁이라는 도시에 특별한 장소가 있는데요. 이 장소는 Great Blue Heron이라는 지역인데 우리 한국말로 얘기하면 왜가리 서식처가 되겠습니다. 근데 왜가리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동물들이 잘 살 수 있는 시설물들을 만들어 놓은 곳에 와 있는데요. 지금 이곳에서 일하시는 분과 잠깐 인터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Hi, hi, how are you today?
Hi, hi. Very good, thank you.
Okay, what's your name?
Welcome, Lynn.
Oh, Lynn, nice to meet you. Only, yes.
I'm a, I'm a volunteer here. Um, I'm I just love this place. Uh, <laughs>
Okay. So most of people here only volunteer work? Most.
in the in the uh, the front office here, we have um, our executive director, uh, Camille Corey, and uh, she's just absent today, but she, she's here most days as well.
Yeah, okay. Okay. Oh, okay.
And uh, and she, yes, yes.
And also lots of volunteers people here. Oh, you are very nice.
<laughs> Yes, it's a, a wonderful place to be.
<laughs> So 평, uh, that's right.
<laughs>
Usually you like uh, natural things?
Uh, Yes, love nature.
Oh, okay.
hmm
Here is, uh, I heard uh, uh, most famous is uh, heron, right? Yes. Uh,
Yes, because we have a heron colony here that nests um, in our our uh, trees, and um, they're here f- from from February to beginning of Jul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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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sually February and uh, July, how many uh, nest usually roughly?
Yes. There this year it's there's approximately sixty nests.
Oh, sixty net nest.
Yes.
So then usually they couple. That means uh, over one hundred herons coming.
Yes, right. There's possibility of there being uh, probably two to three per nest that are that are hatched, and that that's
Wow. Okay. Wow. Then like a baby bird, then s- large, <laughs> almost two hundred, three hundred.
yes, mm-hmm, yeah, it gets it could can be, but um, there is a bit of um, we lose a few of them too.
Wow. Okay.
We have a, a resident eagle fat couple here that have a nest, and uh, they oversee chasing away all of the other um, eagles that that are are babies.
Wow. Oh, babies.
Yes, and so
Oh, sometimes uh, eagles attack the baby.
they do, but they do chase away other eagles too.
Oh, I see.
So um, if they didn't do that, then we would lose a lot more of the, the baby herons.
Oh, I see. Oh, oh, I see. So always two eagles residents there. <laughs> Oh, so you you can see sometimes you work uh, different animals.
Yes, yes.
Did you see here around?
Yes, we've we've had um, there's uh, river otters, there's beavers, um, and lots of other uh, ducks and There's sometimes swans and <laughs> just so many to list.
Yeah. Oh, okay. Oh, Oh, swans too.
And
So lots of visitors. I, I saw a map, worldwide map.
yes. Mm-hmm.
So many worldwide lots of people coming in.
Yes, we have. Yes, there has been. Uh, not so much lately, but uh, but there has been a lot of visitors from all over.
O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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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Lynn, so much.
Mm-hmm. You're welcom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Okay. Have a nice day. Okay.
You're welcome.
Thank you. 아름다운 Great Blue Heron 와 있는데요. 멋진 호수 광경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잔잔한 호수에 짐승은 보이지가 않는데요. 여기에 가끔 black bear, 곰들도 나타나고요. 사슴들, 또 큰 무스까지는 아니겠지만 큰 사슴들, 또 물속에는 이제 많은 송어들과 또 연어들도 올라오게 되겠죠. 예, 여기 보시면 많은 산책로들이 지금 나눠져 있는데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피크닉을 할 수 있는 테이블이 이렇게 있고요. 왼쪽에 화장실도 있고 산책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또 이쪽에는 다리가 있으면서 또 다른 산책로가 되겠는데요. 저는 이쪽을 선택해서 잠깐 이렇게 보시면 많은 길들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요 길까지만 잠깐 보여드리고 오늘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Canadian들이 구경하고 있는데요. 예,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연못이 되겠네요. 많은 연못이 이렇게 보이고요. 또 왼쪽에 연못이 보이고요. 조금 전에 저희가 보았던 아름다운 건물, 조금 전에 다녀오고 인터뷰했던 장소죠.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예, 예, 멋진 광경 보고 계십니다. 이곳에 아까 인터뷰하신 분의 말에 의하면 약 육십 개의 왜가리 알을 낳을 수 있는 둥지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잎이 이렇게 가려져 있어서 둥지들이 이렇게 자세히 보이지는 않는데요. 제가 여기 이월, 삼월 달에 와서 봤을 때는 정말 이렇게 둥지들이 선명하게 잘 보였습니다. 잎들이 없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제 알을 낳고 새끼들을 부화해서 지금은 이제 각지에 흩어져서 이제 살고 있습니다. 이곳이 왜가리 알 낳는 서식처가 되겠습니다.